자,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미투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여러분들 약 육천이백 원 선 근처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한 육 퍼센트 정도 갭이 좀 뜬 상태에서 출발을 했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런 고점 구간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아, 이런 매물들이 좀 이렇게 매도세로 나오면서 살짝 꾹 밀리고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자, 근데 뭐 너무 크게 여러분들, 어, 걱정하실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전고점 찍어주고 굉장히 좀 오랜 기간 동안 밀렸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공포에 떨면서 버텼던 개미들이 지금 이제 오늘장에서 탈출을 한 그 매도세 때문에 살짝 밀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자, 사실 우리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절대로 단타로 접근하실 종목은 아니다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어, 우리 미투온이 지금까지 굉장히 좀 오랜 기간 동안 조정에 밀렸습니다. 명확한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실적 개선과 관련된 기대감이 없었기 때문인데, 자, 가장 최근 들어서 굉장히 다시 한번 많은 거래량을 필두로 해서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뭐 주가가 여러분들 뭐 거의 한 이천 원 정도도 안 됐던 주가가 지금 뭐 육천 원이니까 이미 뭐 한 세 배 정도 오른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의 주가 레벨에서 충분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이런 전망에 대해서 오늘 영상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이 전망에 관련된 말씀을 나누기 이전에 현재의 주가 상황을 같이 좀 점검을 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져볼 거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힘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미투온 여러분들, 아, 우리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이런 소식이 좀 들려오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법안 발의가 아, 이제 오늘이죠. 이십팔 일 날 안도걸 김은혜 의원을 필두로 해가지고 이제 발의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발행 그리고 감독, 이용자 보호를 담은 원화 코인 법안을 추진을 할 것이다라는 거죠. 사실 해외에선 이런 움직임이 좀 진작부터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법안이 통과가 됨에 따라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이 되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미국을 필두로 해서 뭐 홍콩이나 일본 쪽에서도 지금 관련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움직임을 제도화를 하기 위한 움직임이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나라도 이제 뭐 뒤처지면 안 되니까 빠르게 빠르게 좀 신속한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위해서 아, 움직임을 지금 현재 가지고 가고 있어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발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이제 확정까지 관련된 모멘텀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미투온 지금 현재의 주가 같은 경우에 약 오천 원 선 라인 근처에서는 명확하게 좀 지지를 받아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세력들도 다시 한번 오천 원 선 근처에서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거 지표가 떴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장에서 갭이 좀 떠서 이 세력들의 목표선 검은 색깔 선 닫고 다시 한번 좀 살짝 꾹 밀리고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고점 근처에서 이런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좀 횡보를 해주고 있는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이 박스권 움직임 안쪽에서도 조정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우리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어떠한 우려감이 표명이 됨에 따라서 이렇게 좀 주가가 많이 좀 빠졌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요. 현재 여러분들 이 글로벌적인 기조만 놓고 보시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이 우려를 한다고 해가지고 안 갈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미국에선 법 통과가 됐고요. 홍콩과 일본을 필두로 해서 지금 이제 대한민국 우리나라도 관련된 법 제도화를 위해 가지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손을 잡고 여러분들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방향성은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팔 일을 필두로 해서 관련된 법안까지도 발의가 완료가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행 절차에 따라서 이제 관련된 모멘텀이 아직도 충분히 남았다라는 거죠. 아직 여러분들 기대감을 조성을 시켜줄 수 있는 재료가 너무나 너무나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자, 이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 확정으로 치환이 된다면 주가는 지금 현재 레벨에서 충분히 다시 한번 퀀텀 점프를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 당장에 이 저항 구간대는 명확히 좀 어느 정도 보이고는 있지만 해당 구간대의 매물벽이 그렇게 여러분들 많지가 않아요. 월봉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지금 약 육천 원에서 육천이백 원 라인 근처에서 아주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저항에 막히고 있다는 건데 현재 이 위쪽에 이렇게 좀 쌓여있는 매물대가 여러분들 그렇게 두껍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니까 뭐 한 칠 년, 육 년 된 매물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고점 구간에 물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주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미 손절을 하고 나가셨을 것 같아요. 못 버티죠, 사실 이런 건. 자, 그래서 현재의 가격 구간대에서부터 한 만 원까지는 지금까지 충분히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지금 주가를 여러분들 육천 원 놓고 계산을 해보시면 아직까지도 사천 원이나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강조를 드리는 것처럼 우리 미투온은 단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스윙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신다면 충분히 우리가 수익으로 실현을 할 수도 있는 가격 범위이다라는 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드리고요. 자, 우선은 그래도 일봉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오셔서 지금은 명확하게 이렇게 좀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런 신호 지표를 이용해서 세력들이 진입을 할 때 같이 진입을 하고, 이 검은 색깔 라인인 세력들의 목표선 근처에 주가가 닿았을 때 일부 수익 실현도 하면서 사팔사팔을 좀 하시다 보면은 수익 극대화가 가능한 구간대가 바로 이 박스권 구간대이다라는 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점이 나왔을 때 저 혼자서만 매매하진 않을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실시간적으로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치사하게 혼자 매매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으로 여러분들 보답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최대한 단 한 호가라도 싸게 진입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최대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잖아요. 혹시나 오늘 저를 처음 보시거나 저희 채널에 처음 놀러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을 도와드려보자면, 우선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 구독자 십만 명을 만드는 겁니다. 아, 실버 버튼을 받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이 구독자 십만을 좀 빠르게 달성을 할 수 있을까라고 좀 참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자, 그냥 실질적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드림과 동시에 그런 포인트를 수익으로까지 제가 연결을 시켜드리면 우리 여러분들도 기분 좋으실 거고 저란 사람을 좀 많이 이렇게 좀 홍보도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만큼 제 채널이 빠르게 클 수 있다라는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딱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받고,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이런 타점과 세력들이 또 빠져나갔을 때 목표선 닿았을 때 매도 사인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적으로 일괄적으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바쁘신 현생을 사시다 보면은 차트를 놓치실 수도 있는 거고, 아, 정확한 타점이 왔는데 진입이 안 되거나 매도가 안 되시는 경험들 아마 한 번씩은 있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재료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좀 민감하게 급등과 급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어느 정도 테마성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사실 이런 내용들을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상은 여러분들 이미 지나간 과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는 단점이 한 가지가 있죠. 그래서 최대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극대화시켜드리기 위해서 구독이요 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요청을 주시는 모든 분들 일괄적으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무래도 채널 성장이 주요한 목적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한테 일절 과금 없이 뭐 브이아이피 리딩방이라든가 멤버십 가입 요구라든가 이런 거 일절하지 않습니다. 그냥 오로지 여러분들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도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라고 항상 꼭 부탁을 드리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문자를 통해서 남겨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우리 미투온 매매를 할 때 실제 진입가와 좀 더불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도 포인트 자리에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십팔 일 오늘을 필두로 해가지고 관련된 법안 발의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관련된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주 내에 또다시 우리 미투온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아직 저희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응원도 한 번씩 해주시고, 구독이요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알려만 주시면 됩니다. 구독 두 글자 적어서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신 모든 분들한테 우리 여러분들 미투온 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진입 타점과 또 매도 타점 일괄적으로 한꺼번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간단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내용 마저 한번 좀 보고 그리고 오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우리 미투온 어떻게 가격 전망이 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 이제 정말 오천 명 구독자가 머지 않았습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제가 이번에 오천 명 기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조그마한 선물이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실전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세력들의 이 진입 신호와 또 세력들의 이탈 신호, 매도 신호죠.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포착할 수 있는 신호 검색기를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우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이 도우인시스라는 종목은요, 오늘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넘기고요. 자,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이 이 등이네요. 이거 한번 좀 같이 보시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 바닥권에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들어왔을 때는 세력들이 지금 현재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검은 색깔 라인이 뭐냐면요, 당시에 세력들이 설정을 해 놓은 단기적인 목표가를 의미를 하고 있는 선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요, 이렇게 하늘 색깔 다이아몬드 표시가 들어오는데 이 신호가 뜨면요, 현재 세력들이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분할로 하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요. 강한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한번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세력들이 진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차트도 한번 좀 쭉쭉쭉 보시면요, 고점 때 세력들 목표선에 닿으면요, 여지없이 이렇게 이 하늘 색깔 다이아몬드가 딱 뜨죠. 자, 그러다가 조정을 받고 눌림목 횡보 구간이 온다면 다시 한번 세력들이 진입을 하고 있는 신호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강한 급등이 나오는 이러한 신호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에 있는 피코그램이라는 종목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주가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눌려있을 땐요, 세력들이 분할로서 매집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강한 슈팅이 나와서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에 닿으면요, 얘네가 지금 분할로 매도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아챌 수 있고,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림목을 주었을 땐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바로 그 다음날 급등이 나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눌림목 바닥 구간일 땐요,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으로 들어오고 있는 흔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다가 굉장한 급등이 나와주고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급등 추세를 만들어주면요, 얘네는 고점에서 이렇게 물량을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고 조정이 나왔을 때 또다시 분할로서 접근을 하다가 또다시 추세가 형성이 되고 이 추세의 고점이 형성이 되면요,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분할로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요, 그렇다고 무조건 이런 신호 검색식이 정답이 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오를 때 도대체 왜 오르는지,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면 도대체 왜 떨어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 영상을 통해서 항상 제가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들 참고하시면서 이유만 정확히 알고 계신 상태에서 이런 지표들을 활용을 하신다면 정말 그 활용 가치의 시너지는 훨씬 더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이라도 구독 버튼 눌러주신다면 항상 발빠르게 정확한 정보로 우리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구독자 오천 명 기원 이벤트로 제가 이렇게 실전 매매에서 실질적인 도움까지 받아가시라고 이 신호 검색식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저한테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통해서 요청을 주시면 제가 이번에 이 오천 명 구독자 이벤트에 지원을 하신 분이시고 구독자가 되어주신 굉장히 고마운 분이구나라는 걸 알아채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이 진입을 할 때 나타나는 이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지표와 또 세력들이 분할로 매도를 할 때 나타나는 이 하늘 색깔 지표 검색식을 드릴게요. 구독 버튼 눌러주셨다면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영상 상단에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렇게 알려주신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여러분들 실전 매매에 활용하시면서 도움받아 가시라고 이렇게 이 세력들의 신호 지표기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좋아요 버튼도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미투온 여러분들 월봉 차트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투온 여러분들 이때 당시 굉장히 좀 좋았던 가격을 형성을 시켜줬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실적과 관련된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요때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여러분들 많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주가에 전부 다 반영이 됐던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과거의 실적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 실적이 가장 좋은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가도 이때가 가장 좋았고요. 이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근데 이십이 년도 들어오면서부터 실적이 꺾이기 시작하죠. 수익률이 많이 좀 좋지 못해졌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의 흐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요런 포인트가 전부 다 우리 미투온 주가에 다 반영이 돼가지고 굉장히 좀 좋지 못한 그런 흐름을 가져간 거고, 이십사 년도 실적도 마찬가지죠. 자, 근데 아직까지 이십오 년도 실적은 나오지 않았는데 왜 주가는 이렇게 탄력을 받고 다시 한번 갈 수밖에 없냐? 그동안 실적이 실망스러웠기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면, 자, 지금은 여러분들 실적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하는 거 아닐까요? 자, 우선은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 넘버 원이 우리 스테이블 코인을 관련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사업, 우리 에이스 카지노라는 플랫폼이 정식으로 오픈이 되기도 하였고, 자, 지금 현재 우리 미투온은요 굉장히 여러 가지 사업을 다방면에 걸쳐서 하고 있습니다. 엔터 사업도 하고 있고요, 웹툰과 관련된 사업도 하고 있는데 얘네 쪽에서 지금 현재 많은 기대도 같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벌써요 누적 가입자 수 이억 일천만 명을 넘기는 쾌거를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월간 활성 이용자 수인 엠에이유라고 부르는데 어, 한 달에 우리 플랫폼을 이용하러 몇 명이나 들어오냐? 일 년도 아니고 한 달에 삼백만 명씩이나 이용을 하고 있는 인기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전부 다 이제 실적의 개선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요 재료가 여러분들 사실 아, capa가 너무나 너무나 크죠. 엄청나게 커가지고 아직까지 이걸 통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정확하게 벌어들일지는 아직 가늠조차 안 가요. 그만큼 너무나 너무나 큰 재료이기 때문에 거의 맨 처음 우리 어, 주식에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었을 때만큼의 강한 반등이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는 수급 물량에 비했을 땐요. 자, 여기 지금 현재 쌓여있는 물량들은 거의 없다시피 한 얇디 얇은 매물벽이고 또 시간도 너무나 오래 흘렀기 때문에 관련된 분들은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미 손절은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도 그다지 두껍지 않다. 그 말은 뭐냐면 과거에 저항에 막혔고 또 지금도 저항을 받고 있는 한 육천이백 원 선만 이쪽 라인만 뚫어준다면 과거 우리 상장했을 때 최고가 기준 약 만 오천 원까지도 완벽히 열려있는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너무나 너무나 큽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를 육천 원 잡고 계산을 해보셔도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아직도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원웨이로 올라가진 않겠지만 이렇게 가면서 결국에는 방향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명확한 추세만 잘 파악을 하고 제가 여러분께 선물로 드릴 세력들 보조지표죠. 세력들 목표선과 세력들의 진입 사인들 이런 것들을 잘 참고를 하시면서 추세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들어가고 추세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들어가고 이런 것들만 잘 수반이 된다면 우리 충분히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가 있다. 우리 미투온 가지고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미투온 관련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이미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쌓여 있었던 악성 물량들은 거의 다 여러분들 소화를 시켜줄 만큼 엄청난 수급 물량이 들어와 준 만큼 이제부터는 이 육천 원 선 위쪽으로 목표가를 설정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재료의 사이즈도 너무나 좋고 이 실적과 관련된 개선 기대감도 너무나 너무나 좋은 어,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장했을 때의 전고점 라인인 약 만 사천이백오십 원을 필두로 해서 혹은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일봉 사이에서도요, 이렇게 추세 안쪽에서 이 세력들을 목표선 닿으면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하고 나오고요. 세력들이 진입을 했을 때 우리도 같이 진입을 하고 이렇게 사팔사팔을 하신다면 충분히 극대화가 가능하시니까 미리미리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여러분들 요청을 하셔서 제가 진입을 할 때 일괄적으로 드리고 있는 우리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아마 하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나도 타점 한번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미리미리 요청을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요청을 남겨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바쁘신 현생 살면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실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제가 실시간 문자로서 우리 여러분께 사인을 드릴 겁니다. 알람을 드릴 거고, 이 문자 내용은요, 얼마에 진입을 하고 얼마에 매도를 할 것이며 혹시 모를 손절가까지도 이렇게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요청을 하셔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제 개인 번호를 통해서 문자로 요청을 주시면 되겠고, 어차피 우리 미투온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이미 위쪽으로 방향성이 지금 이제 잡혀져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니터링만 잘 해가면서 그때그때 대응만 잘 하더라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혹시나 이런 좀 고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시다면요, 너무 여러분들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그 타점을 토대로 여러분들 평단가를 낮추시는 작업을 만약에 미리미리 좀 선행을 해 놓으시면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왔을 때 충분히 수익권으로도 탈출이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